천안시 서북구 성정동 신성교 밑 축구센터에서 서부역 방향으로 이백여 미터의 도로가 포장되지 않아 먼지와 소음으로 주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고 도로 폭이 좁아 차량의 교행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 통행자들의 원성을 사고 있습니다. 취재 안주영 기자입니다.
불과 이백여 미터도 되지 않는 도로를 포장하지 않아 도로를 통행하는 시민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주변 주민들은 소음과 먼지 피해를 보고 있지만 천안시는 아파트를 짓는 시공사가 도로 부지를 구매해 도로를 포장하기로 했다며 지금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는 핑계만 대고 있어 시민들의 원성을 사고 있습니다. 이 도로는 도로폭이 좁아 차량이 서로 교행하기 위해서는 한쪽이 서거나 서행으로 아슬아슬하게 교행하는 지역으로 그 통행량이 점점 늘어가고 있는데 천안시는 부도난 시행사가 새로운 아파트 시공사만을 찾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더욱이 이곳은 보도블록이 깨지고 훼손되어 보기 흉하고 한쪽은 흙더미로 쌓여 있어 대형 차량들이 주차장처럼 쓰고 있지만 그대로 방치해놓고 있는 실정으로 천안시에 시급한 대책이 필요하다는 여론입니다. 지금까지 충남모바일방송 CMB 안주영 기자였습니다.